네, 안녕하세요. 임성근입니다. 시판용 갈비탕으로 후딱 갈비탕 한 상을 한번 차려볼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갈비탕을 제가 두 팩 준비했어요. 이걸 가지고 오늘 만들어 드릴 메뉴는요. 감독님, 여기 한 번만 잡아주세요. 이 그릇에는 제가 갈비찜을 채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메추리알 조림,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갈비 콩나물국. 정말 맛있는 이 세 가지를 5분 만에 채워보겠습니다. 제 냉동실에 마침 제 갈비탕이 있더라고요. 쫙 칼로 쫙 육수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야, 이야, 이거 보세요. 육수 보세요, 이거. 야, 갈비 보세요. 두 팩을 해야죠. 여기다가 쫙 부어주시고요. 육수는 여기다가 갈비찜에는 육수가 좀 들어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육수가 좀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오늘도 역시 이 후딱간장 나왔어요. 후딱간장. 환장하겠네. 이거 하나면 모든 요리가 다 끝이에요. 후딱 만능간장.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딱 만능간장을 갈비탕 두 봉지에다가 한 5큰술을 쭉, 자, 이 정도 쫙 넣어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5큰술 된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얘는 이제 딱 졸이면 되는 거예요. 끝이에요. 메추리알 이거 넣겠습니다. 그럼 두 가지 요리가 나중에 한 번에 되는 거예요. 콩나물이에요. 콩나물 한 봉지를 딱 여기다 넣으세요. 푹 끓여주시는데 뚜껑 덮지 마세요. 얘 열어놓고 끓이셔야 되는데 안 그러면 콩나물 머리에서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 열어놓고 7분 정도만 끓이시면 아주 맛있는 국이 되는데 여기 꼭 들어가야 할 재료가 있어요. 정말 이거는 꿀팁이에요. 여기다가 고기 육수에다가 바지락을 넣어주면 맛이 으리으리해집니다. 으리으리. 이렇게 해가지고요. 7분만 끓이세요. 5분 있다 얘는 담을 거예요. 7분 아니에요. 근데 국은 7분이에요. 자, 그래야 콩에 비린내가 안 나는 겁니다. 거의 이제 갈비찜이 돼가죠, 이게. 예? 이거 보세요. 장조림은 메추리알 장조림은 거의 다 됐어. 당근도 몇 개 넣어볼게요. 한 3개만 넣을까요? 자, 이제 국은 거의 이제 막 끓고 있는데, 바지락 입 벌어진 거 봐, 저거. 어떡할 거예요, 저거. 예. 여기에다가 이쯤 딱 됐을 때 꽈리고추 한 열, 한 두세 개를 쫙 넣으세요. 이렇게. 이건 뭐 할 게 뭐 있어. 이제 다 된 거예요. 이거 이제 지가 쫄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벌써 간이 쏙 들어갔어, 벌써. 야, 꽈리고추가 들어가면 맛이 한결 더 좋아지거든요. 자, 여기를 보겠습니다. 자, 콩나물국. 와우. 딱 2분만 더 끓이면 돼요. 여기에다가 다른 건 몰라도 파는 넣어야 돼요. 콩나물국에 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쫙 썰어가지고요. 여기다가 파는 딱 이렇게 좀 넣어주고, 진짜 콩나물국에 파는 꼭 들어가야 돼요. 홍고추. 네, 싹 이거 이렇게 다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예술이야, 예술이야, 진짜 예술이에요, 맛이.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담아볼게요. 자, 요거는 메추리알을 쫙 한번 담아볼게요. 근데 메추리알만 먹으면 조금 심심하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래서 아까 제가 꽈리고추를 넣은 거예요. 꽈리고추도 너무 많이 익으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꽈리고추는 한 3분 정도만, 2분, 3분 정도만 이렇게 같이 졸여주면 꽈리고추가 너무 맛있는 거야. 콩나물 좀 딱 담고요. 이거 꼭 해서 드세요. 싹 해서, 자, 여기다가, 자, 오, 여기다 이제 취향에 따라서 고춧가루를 싹 타서 드시면 대박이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다 꽈리고추가 졸여졌죠. 여기다 올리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예? 근사하죠? 깨. 다 됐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참기름 넣잖아요. 참기름 듬뿍 한 3큰술 정도 딱 넣고요. 자, 오, 이거 어떠세요? 야, 죽입니다, 이거 진짜. 자, 이대로만 하세요. 이대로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럼 한번 담아볼게요. 어우, 갈비가 이렇게 실해요. 아, 맛있다. 이거 갈비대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쪽 빠졌네, 이거는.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깨 쫙 뿌리고, 자, 이렇게 완성하면 되는 거야. 다음 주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